투표 잘못하면 김정은 노예된다. 자유대한민국 지키자. 투표 잘못하면 김정은 노예된다. 투표 잘못하면 김정은 노예된다. 자유대한민국을 지키자. 자유대한민국을 지키자. 자유대한민국을 지키자. 자유대한민국을 지키자.
우리의 민주주의란 무엇인가? 우리
여러분, 국민의 힘입니다. 여러분, 기호 2번입니다. 여러분, 김문수입니다.
투표 잘못하면 김정은 노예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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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표 잘못하면 김정은 노예된다. 투표 잘못하면 김정은 노예된다. 투표 잘못하면 김정은 노예된다. 중국에 적국된다. 정정당당 김문수, 정정당당 김문수, 정정당당 김문수. 김문수는
기호 2번. 기호 2번. 기호 2번
기호 2번 김문수, 기호 2번 김문수. 누구처럼 장경하고 노총각이라고 거짓말하면서 김문수라도 작년에 안합니다. 검사 사칭 안합니다. 음주운전 안합니다. 법인카드로 자수양품 가서 조상 지사 안진합니다. 정정당당
김문수,
정정당당
김문수, 기호 2번 김문수,
정정후보 김문수, 정정당당
김문수,
김문수.